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신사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을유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짓살운에 해외로 진출하고 승진이나 영전하고 의식주의 변동이 있을 수 있고 타향살이할 수 있습니다. 전성기를 맞기 시작하고 연예인은 인기를 끌 수 있고 선전이나 거래도 잘 이루어집니다. 친구나 친척의 도움이나 자본으로 사업을 하거나 해외에 친구나 친척이 있어 타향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외교적 순발력이 있고 통역가의 재능이 있으며 아이디어 뱅크로 창의적이며 참견을 잘하고 학문과 문사에서 부친의 도움으로 변동을 겪는 운입니다. 원거리 사업이나 해외 무역을 하거나 외국 상사에 근무하고 자식이 해외로 나갈 수 있고 국제 결혼할 수 있고 아들이 해외 출입이 빈번하고 여행 중에 연애를 하는 운입니다. 직장이나 거주지의 변동이 많은 운입니다. 대기업을 육성하거나 정예부대를 양성하고 부하직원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하거나 명예를 선양하는 운입니다. 형제자매나 지인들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하거나 집안을 확장하거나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사업을 성공하는 운입니다. 사유가 만나 임무를 맡아 객지로 나가 승승장구하고 오지랖이 넓어 쏘다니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짓살운에 부모와 자식 사이에 이별수가 있고 도난이나 교통사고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동료와 방탕스러운 생활을 할 수 있고 방랑수가 있으며 사치와 낭비를 하는 운입니다. 아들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아내에게 피해가 발생하거나 과격한 행동이나 충돌로 살인을 하거나 사기나 협박이나 강도짓을 하는 운입니다. 사업이 부진하고 자금 흐름이 약화되어 부도나고 노사 갈등으로 실패할 수 있습니다. 재물이 부족하여 사기나 도적질을 할 수 있고 기술이나 예능을 배우면서 재산을 낭비하는 운입니다. 이복 형제나 여형제가 외삼촌과 협력하여 재산을 사취하거나 낭비하고 만성질환자는 투약을 게을리하여 질병이 재발할 수 있습니다. 정신적 장애로 사업을 중도에 포기하거나 변태적 질병이 있을 수 있고 예술계통이 적성에 맞으나 나태하거나 변덕을 부리면 패가 망신할 수도 있습니다. 사업을 실패하여 아내와 불화할 수 있고 아내의 질병이나 부친의 사별이나 병고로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생가를 떠나고 가족이 많음이 많으니 분한 일이 많은 운입니다. 천재지변의 재난과 고통을 겪거나 매형이나 매제의 모략으로 배신을 당할 수 있고 명예손상이나 관형을 당할 수 있고 아들, 아들의 질병이나 상해로 손실을 겪을 수 있고 매사 두 번 반복하며 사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짓살운의 후견인의 조언을 외면하면 후회할 수 있으니 참고 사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